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마가복음 팔 장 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육십육 면 전후에 있는 마가복음 팔 장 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있는 말씀 찾으셔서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봅니다. 제자들이 떡 가져오기를 잊었음에 배에 떡 한 개밖에 그들에게 없더라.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수군거리기를 이는 우리에게 떡이 없음이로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 떡이 없음으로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의 마음이 둔하냐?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내가 떡 다섯 개를 오천 명을 떼어 줄 때에 조각 몇 바구니를 거두었느냐? 이르되 열둘이니이다. 또 일곱 개를 사천 명에게 떼어 줄 때에 조각 몇 광주리를 거두었느냐? 이르되 일곱이니이다. 이르시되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하시니라. 벳새다의 이름에 사람들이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께 나와 손대기를 구하거늘 예수께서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사 손에 침을 뱉으시며 그에게 안수하시고 무엇이 보이느냐 물으시니 쳐다보며 이르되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나이다 하거늘 이에 그 눈에 다시 안수하심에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가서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예수께서 그 사람을 집으로 보내시며 이르시되 마을에는 들어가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본문 중심으로 영원한 생명의 떡 예수 그리스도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눌 때 이 새벽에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림 받는 은혜 자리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팔 장 말씀을 좀 봐야 되는데요. 우리가 오병이어의 기적을 우리가 함께 봤습니다. 어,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그리고 오천 명 먹고 열두 광주리가 있었던 이 사건은 유대인 땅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유대인들 중심으로 일어났는데 오늘 본문에는 아니지만 팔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는 칠병이어의 기적입니다. 떡 일곱 개와 물고기 두 마리, 물고기 두 마리는 공통입니다. 근데 여기는 데가볼리니까 이방인 지역 광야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오병이어는 유대인들을 위주로 일어났고 칠병이어는 이방인들, 데가볼리 이방인들을 위해서 일어납니다. 그 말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동일하게 예수님은 생명의 떡으로 오셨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이 일 절부터 십 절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칠병이어는 어, 일곱 개 떡으로 사천 명을 먹고 일곱 광주리가 남은 그 사건이 오늘 본문 앞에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이제 표적을 보고도 바리새인들이 표적을 구해요. 근데 오늘 본문 마가복음에는 이 요나의 표적에 관한 말씀이 없는데 마태복음에는 요나의 표적을 말해줍니다. 물고기 뱃속에 삼 일 있다가 나왔던 십자가와 부활의 표적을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근데 유대인들은 뭐예요? 바리새인들은 표적을 보고도 뭐예요? 표적을 구하는, 그러니까 믿지 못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이 사건이 있은 이후에 오늘 본문입니다. 자, 십사 절 보세요. 제자들이 무엇을 잊어버렸죠? 네, 말씀 좀 하옵소서. 떡이죠. 자, 오병이어도 떡이고 칠병이어도 떡이에요. 계속 떡이 중심으로 일어나다가 제자들이 그런 기적을 봤는데 광주리로 열두 광주리, 일곱 광주리를 구했는데 지금 있는 건 몇 개예요? 예, 잊어버렸는데 한 개밖에 없더라. 십사 절에 그러죠. 그리고 또 보세요. 십육 절에 가버리면 수군거리는데 뭐가 없다? 떡이 없다. 여러분 잘 보세요. 제가 서두에 말씀드려서 예수님의 생명의 떡이라는 거 말씀드렸죠. 오병이어, 칠병에도 떡이 중심이었어요. 근데 지금 제자들은 무엇이 없다고요? 떡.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서도 영원한 생명떡이신 예수님을 몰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오 절에 보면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이 바리새인들은요, 종교 권력자예요. 종교, 우리로 말하면 종교 지도자를 말해요. 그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에 대해서도 잘 아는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고 표적을 보여달라고 말하는 거죠. 그리고 이 헤롯의 누룩은 뭐냐면 정치인들을 말하는 거예요. 이 누룩은 보통 뭐냐면 부정적인 말을 사랑할 때, 여러분 아시면 누룩은 부풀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정치인들은 말로 부풀리는 걸 좋아하는 거예요. 없는 것을 만들어내고, 결국 예수님은 나중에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 돌아가시지만 이들의 뭐예요? 정치적인 음모와 종교적인 음모를 통해서 부풀려서 결국은 예수님 십자가에 발어내죠. 이런 일들을 조심하라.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신앙이 오래되고 여러분의 기도 오래 하더라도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면 뭐예요? 말을 인하여 부정적인 말로서 서로 넘어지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회에서 영향력을 끼쳤던 건 뭐냐면 이런 종교 지도자들과 정치인들을 통하여서 부정적인 영향이 흘러간 거예요. 흘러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께서 이들에게 이렇게 말하죠. 십칠 절 보세요. 예수님께 말하죠. 너희가 떡이 뭐하고요? 없으므로.
지금 이들은 중심은 뭐냐면 떡이 없는 거예요. 보세요. 없는 게 중요해요? 있는 게 중요해요? 우리는 없는 것만 봐요. 근데 예수님, 제자들에게 누가 있어요? 예수님이 계신 거예요. 없고 없고 인생이 아니라 뭐예요? 예수님만으로 만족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보세요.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죠. 십칠 절에 수군거리느냐, 깨닫지 못하느냐, 마음이 둔하냐, 보지 못하며 듣지 못하며 기억하지 못하느냐. 그리고 이십일 절에 보면 결정적인 말하죠. 깨닫지 못하느냐라고 말해요. 자, 여러분 오병이어와 칠병이어의 기적을 여러분 보면은요, 예수님께서 두 가지를 비교하는데 오병, 칠병을 잘 보시면요, 적은 것으로 많은 것을 남기시는 것을 봐요. 없는 것에서 크게 이루시는 것을 여러분 사람들이 보았어요. 제자들이 보았어요. 그리고요, 적은 것이라도 뭐예요? 나누는 마음이 있을 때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오병이어는 여러분 아시면 요한복음에 보면 어린아이의 도시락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걸 드렸더니 오천 명이 먹고 남는 역사가 일어났죠. 남자만 오천 명이니까 적어도 이천 명이 먹을 수 있다는 말이거든요. 적은 것을 드릴 때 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은 뭐냐면요, 많고 적음의 문제가 아니라 나누려고 하는 마음이에요. 제자들이 떼어서 나누어 줄 때, 순종할 때 역사가 일어났어요. 오병이어와 칠병이어의 기적이에요. 여러분이 우리는 움켜쥐는 것이 아니라 나누어 주고 베푸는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오병이어와 칠병이어의 기적이 또 하나가 있는데요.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떡 일곱 개와 물고기 몇 마리요? 두 마리. 두 마리가 공통점이에요. 물고기는 이투스 무엇을 말하냐면 그리스도인들을 상징해요. 그러니까 뭐예요? 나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라는 뜻이 이투스, 물고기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 당시에 바닥에 물고기 모양을 그리면 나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주입니다가 믿는 자의 표였어요. 그래서 물고기 머리의 모양이 있는 대로 따라가면 그리스도인들이 모이는 장소가 있었습니다. 이거는 아무나 고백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이 이투스라는 말을 하면 잡혀가서 죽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서로 알 수 있는 신호가 이투스 물고기였어요. 근데 이 물고기가 바로 뭐냐면 왜 두 마리일까요? 두 마리는 증인의 수를 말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나타나지 않지만 왜 기억하지 못하냐, 알지 못하냐, 깨닫지 못하느냐, 증인들이 있지 않느냐, 그 많은 상황에서 없는 것에서 나누어질 때 이런 일을 보지 않았느냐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십구 절에 보면 오병이어에 대해서 오천 명을 떼어줄 때에, 그리고 이십 절에 일곱 개를 사천 명을 떼어줄 때에 칠병이어를 말하면서 뭐하고요?
영원한 생명이신 분이 누구라고요? 생명의 떡은 예수 그리스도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새벽에, 오늘 하루 시작할 때 없고 없고 인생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만 붙잡으면 우리 삶에 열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이 사건의 생명의 떡인데 한 가지 사건이 딱 들어오는 게 있는데 이십이 절에 벳새다라는 곳이 나와요. 이 벳새다라는 곳은 어부의 집이라는 뜻이거든요. 그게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난 거. 여러분 보시면 어, 조감도가 있는데요. 저 조감도의 뜻이 뭐냐면 벳새다 오천 명을 먹인 사건을 상징하는 그런 뜻에서 지금 어, 저 조감도를 잡았다고 해요. 그러니까 벳새다에는 뭐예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기적을 베풀고 주님이신 분을 만나게 되는데 오늘 보면은 맹인 한 사람은 뭐예요? 보지 못하는 거예요. 이분의 소원은 뭘까요? 보는 거. 그죠? 근데 이 본다는 단어가 오늘 본문에 쫙 나와요. 자, 보세요. 어디를 보시냐면요, 이십이 절부터 잠깐 볼게요. 사람들이 맹인을 데려왔어요. 뭐 하려고요? 예수님께 손대기를. 예수님이 만지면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을 사람들이 알고 맹인 한 사람 보지 못하니까 스스로 올 수가 없으니까 뭐예요? 데리고 왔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보세요. 이십삼 절 보세요. 잘 보세요. 예수께서 맹인의 손을 뭐하고요? 붙잡았어요. 왜 손을 잡죠? 아, 볼 수 없으니까 손을 잡아야 이끌어갈 수 있잖아요. 자, 그리고는 보세요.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사 뭐예요? 눈에 침을 뱉으사. 다른 데는 보면은요, 그 보통 고칠 때 말씀으로나 너 믿음이 너를 구하였다 하고 안수하고 끝나요. 근데 오늘 보지 못하는 맹인에게 뭐예요? 눈에 무엇을 뱉냐면 침을 뱉었어요. 우리도 그렇지만 침 뱉는 것은 뭘 의미하냐면요, 모욕적인 일을 당하는 거예요. 침 뱉는 거. 여러분 보세요. 이걸 말하다가 침 뱉어보세요. 기분이 좋아요? 나빠요? 나쁘죠. 그 당시에 침 뱉는 건 아주 모욕적인 일을 할 때 침을 태 뱉어요. 근데 예수님이 지금 뭐예요? 아니, 앞도 볼 수 없고 혼자 할 수 없는 이 맹인에게 뭐예요? 예수님께서 침을 뱉어요. 이 모욕적인 일을 당하고 있는데 이 말씀에 보면은 이 맹인은 아무 말을 하지 않아요. 그냥 예수님이 끌리는 대로 가요. 자, 그리고는 보세요. 이어서 이십삼 절에 그에게, 맹인에게 뭐하고요? 안수를 해줍니다. 안수. 자, 그리고는 잘 보세요. 나타나는 단어가 있는데 보인다라는 단어를 볼게요. 이십삼 절 하반절에 예수님 물어요. 무엇이 보이느냐라는 말이에요. 이 블레포라는 단어인데 본다라는 뜻인데 보이느냐라고 물었어요. 자, 그럴 텐데 또 보세요. 이십사 절에 쳐다보다, 쳐다보며 이르되 누굴 말하냐면요, 사람들이 보이나. 자, 맹인이 예수님이 안수해서 무엇이 보이느냐 말할 때 쳐다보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사람들이 보이다라는 말은 똑같은 단어 블레포예요. 본다라는 뜻이에요. 자, 보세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근데 뭔가 사람들이 움직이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또 보세요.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 다니는 것을 보나이다라는 블레포가 아니라 에이드라는 단어예요. 에이드라는 단어는 뭐냐면은요, 경험적으로 알게 된다는 거예요. 내가 맹인일 때 걸어갈 때 부딪혔던 느낌, 그 사람들이 걸어다니는 발자국 소리를 내가 보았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경험적으로, 체험적으로 내가 보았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나타나요, 여러분. 이십오 절에 보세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또 뭐예요? 다시 눈에 안수했어요. 다른, 예수님이 능력이 없어서 또 안수했을까요? 아니에요. 다시 만지시는데 보세요. 그가 주목하여 뭐하고요? 보더니 나와서 모든 것을 뭐하고요? 밝히 보는지라. 이 마지막 단어는요, 엠블레토라는 엠자가 붙었는데 분명하게 뚜렷하게 보다는 거예요. 뭐 할 때요? 예수님이 만질 때예요. 여러분, 오늘 이십오 절에 보면 다시 안수하시면은 말은 뭐예요? 예수님이 다시 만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난날에 예수님을 통하여 구원 얻고 생명 얻었는데 이 시간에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다시 만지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어두운 눈이 내가 밝아지는 거예요. 닫혀있던 마음이 열리고 입이 열리게 되고 귀가 열리게 되는 거예요. 이게 닫혀 있으면은요, 여러분 아무것도 들을 수도 볼 수도 말할 수가 없어요. 본다라는 말이 뭐예요? 블레포라는데 그냥 육체적으로만 볼 게 아니라 우리는 뭐예요? 밝히 보는 엠블레포라는 눈으로 우리는 주님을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쓰러져가는 영혼들, 우리 구역원들, 아파하는 심령들, 교회를 바라볼 때도 그런 마음으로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리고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을 해요. 오늘 본문 마지막 이십육 절에 보세요. 그 사람을, 그러니까 맹인이 이제 보게 되죠. 맹인이 아니죠, 이제. 그리고는 뭐예요? 집으로 보내시며 이르되 뭐라고요? 어디로 들어가지 말라? 마을로 들어가지 말라. 이 말은요, 무슨 의미가 있냐면 앞을 보지 못하고 많은 인생을 살아왔는 칠흑 같은 어둠의 인생을 살았어요. 그 자리로 같이 가지 말라는 거예요. 주님 없는, 소망 없는, 육체적으로 보지 못한 그는 어둠의 세계로 다시 돌아가지 말라라고 말해요. 그리고는 이전처럼 뭐예요? 이제는 구별된 삶, 영적으로 보고 말하고 선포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 요즘 이게 있잖아요. 다이어트 하다가 살 뺐다가 날씬해졌다가 다시 지나고 뭐죠? 요요 현상이 일어나서 다시 더 튼튼해져요. 그죠? 여러분, 영적인 요요 현상이 있는 거 아세요? 은혜 받으면 막 하다가 은혜가 떨어지면 교회를 안 하고 떠나버려요.
영적인 요요 현상을 여러분 경험하시면 안 돼요. 다시금 뭐예요? 주님 앞에 엠플래포처럼 주님을 뚜렷이 보고 비전을 보고 분명하게 주님 앞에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오병이어와 칠병이어를 말하면서 뭐예요? 없고 없고가 아니라 뭐예요? 내가 영원한 생명의 떡이라고 말해요. 오늘 예수님만 붙잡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새벽에 주님이 다시 저와 여러분을 우리 교회에 안수하셔서 닫혀있는 눈들이 열리고 입이 열리고 우리 귀가 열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는 없고 없고 없는 것 때문에 보는 시선이 늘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없고 없고 인생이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감사하며 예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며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영원한 생명 되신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주님 손 붙잡고 승리하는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맹인을 찾아가셔서 하나님 안수하여 주신 것처럼 우리 교회를, 우리 성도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 능력의 손으로 만져 주옵소서. 닫혀있던 눈과 입과 귀가 열리게 하시고 마음이 열리게 하여 주셔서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게 하시고 어두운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요요 현상을 경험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진실된 일꾼들이 다 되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새벽 앞에 다시 한번 결단하며 주님의 능력의 손을 의지합니다. 주님, 우리를 사용하시고 우리 가정을 통하여 교회를 통하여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잠자던 영혼들이 일어나게 하시고 기도의 문이 열리게 하시고 기도의 지경이 넓어지는 주의 백성들 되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귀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아시지요? 눈물을 닦아주시고 안수하시고 입술을 만져주셔서 감사와 기쁨이 충만하게 도와주옵소서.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환우들을 만지시고 소원을 만족해 하시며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믿음의 백성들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